가자. 야, 에스프레소 너무 똑같아. <laughs> 마들렌에게는 지고 싶지 않아. 대원자 퓨어바닐라 정체가 뭘까? 멋졌어. 내가 여기 온 이상 더 이상 멋대로 하게 두지 않겠어요라니. 멋졌어. <laughs> 어? 맞다, 맞다. 새로운 애. 뭐야? 파티다, 파티. 나도 앞으로 잘 부탁해. 에헴. 4명이 최대인가? 지금 갑자기 파티하는 거 보니까 <laughs> 자고 있어. 있잖아, Ho_kumee. 이제 먹어도 될까? 이것들 봐라. 이거 뭐야? 오늘 할 분량을 여기서 정해주는 거예요? <laughs> 일어나. 뭘 또 어딜 자려고 그래, 지금. 어? 저 별사탕! 그렇구나. 좋아요. 첫 활발한 행동, 응원? <laughs> 야, 마들렌이, 어? 호감도 올랐다. 나이스. 조금 신경이 쓰인다. 좋아요. 이제 좀 어필을 배웠다. 선물? 누구 건데? 헐. 야, 뭐 줬어? 고마워. 에쏘. 구리잔. 오, 에쏘 좋아하는데? Yes. 얘 쳐다보죠? 서로 쳐다보고 있죠? 힐깃. 충고를 배웠다. 야, 뭐야? <laughs> 아니, 원래 마들렌이 나랑 호감도가 높았거든? 근데 이제 에쏘가 중간에 들어와서 내가 둘이 좋아하니까 지금 Ho_kumee 지켜보고 있어. 호쿠미는 에스프레소에게 질투했다.
응? 아니, 마들렌 자꾸 에스프레소만 응원해주네? 이제 아예 나 버렸나봐? 저기 그거 알아? 어? 어? 허브 왜? 뒷땅 까는 거야? <laughs> 왜, 허브 왜? 허브 약간 불쌍한 캐릭터야? 야, 자기들끼리 <laughs> 갖다 와라. 에스프레소 재밌대. 마들렌 근데 화장실 가고 싶어? 왜 저래? 왜 그래? 그러네? 아, 진짜네? 이게 근데 왜 호감도가 왜 생기는데? 어우, 표정이 점점 좋아지는데? 둘은 칭찬을 배웠다. 에라이. 그래, 갔다 와라. 희죽희죽 뭔데? <laughs> 코난 보러 갔나봐. 응? 뭔데? 뭐 하려고 한 거 아니야? 얘네 약간 합이 좋은데? <laughs> 좋아하는 걸까? 두근두근? 두근두근? 둘은 도끼를 배웠다. 마들렌 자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호감도가 오른다고 자고 있는데요?
병문안 뭐야? <laughs>